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썰을 풀 거냐면 제가 한 명한테 같은 사람, 동일 인물한테 번호를 네 번 따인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지금 택배가 되게 이것저것 뭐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엄청 많이 와가지고 이거를 간단하게 택배깡을 해보고 시작해볼게요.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너무 더워서 진짜 밖에 잘 나가지도 않고 일, 집, 일, 집만 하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올리브영에서 온 택배 먼저 한번 까볼게요. 이거 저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화장 전에 바르면 하는 후기들도 봐가지고 화장하는 곳 하나 두고 싶기도 하고, 여기 이거 포차코 이번에 같이 했는데 비치볼 준다 해가지고 비치볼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샀답니다. 이거 비치볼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귀여워. 이거 이거 같은 라인인데 전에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행사할 때 샀어요. 진짜 너무 선크림 바르기 귀찮아가지고 선스프레이를 샀습니다. 원래 이거 마스카라 샀는데 열려서 왔어요. 얘도 얘 이름 뭐지? 시나모롤 맞나요? 시나모롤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틴트. 고등학교 때 삐아 거를 진짜 많이 썼는데 이게 리뉴얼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다르게 생겼다. 옛날에 쓰던 거랑. 제가 정착만 하면 단종이 되는 마의 기운이 있거든요. 오늘 처음 도전해보는 건데 괜찮으면은 정착을 할 텐데 그럼 또 단종이 되려나요? 나만 미워해. 케이스를 샀는데 지금 쓰는 핸드폰 케이스가 이거거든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맥세이프 이렇게 달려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밖으로 파져 있어서 그런지 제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를 좀 오래 붙였다 떼거나 한 몇 번 붙였다 뗐다 하면은 얘가 이렇게 링이 톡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위험하겠다 싶어가지고 정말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너무 아쉽게도 맥세이프 기능을 자주 쓰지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친구가 맥세이프가 요즘 안에 박혀서 나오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거든요. 어? 어, 나 두 개 샀는데? 어, 대박. 제가 이렇게 두 개만 샀거든요? 이렇게 두 개, 어, 이거 왜 이렇게 누리끼리하게 나오지? 이렇게 두 개만 샀는데 이렇게 세 개가 왔어요. 이거 상품으로 주셨어요. 오, 대박. 오, 굉장히 귀여운데요? 오, 오, 대박. 오, 아, 이게 안쪽에 붙어있어서 솔직히 잘 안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금방 떼지거나? 어, 완전 짱짱해요, 지금. 오, 오, 만족. 오, 완전 만족스러워요, 저 지금. 완전 만족.
다음은 쿠팡에서 시킨 건데요. 립브러쉬 샀거든요. 실리콘 립브러쉬인데 음, 이게 동동해요. 동동해. 그리고 이거 샀어요. 짜잔. 요즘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화장이 잘 안 먹는 것 같아서 도구를 좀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어, 퍼프 너무 귀여워. 근데 몰랑몰랑하잖아. 스파츌라. 어? 촬영 중인 내가 보여요. 음, 안녕. 아, 제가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전에 밖에서 산 건데 친구가 저랑 어울린다고 사줬고 얘는 마음에 들어가지고 샀거든요, 제가. twerking 추는 고양이, 트월고. 근데 진짜 너무 귀여운데 가격이 안 귀여워요. 하나에 삼천 원이에요. 미친 거 아니에요? 오, 짠! 저는 소품샵에서 구매한 열쇠 키링이거든요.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사실 몇 년 전에 제가 인스타 광고에서 보고 사려고 사이트 들어갔는데 품절이어서 못 샀던 거란 말이에요. 근데 잊고 살다가 최근에 소품샵 오랜만에 가서 막 이렇게 보는데 너무 익숙한 게 보이는 거예요. 어? 어? 하면서 봤는데 이건 거예요. 딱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그래서 아, 이건 운명이다. 이건 사야 된다 해서 샀습니다. 옛날에 제가 살짝 정신줄을 놨는지 짜잔, 다이어리 샀습니다. 제가 지금 집에 다이어리가 한 여섯 개 정도 새 거가 많이 남아있는데 이거는 한 몇 년 뒤에 쓰지 않을까. 아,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예쁘잖아요. 보자마자 반해버린 거예요. 만년형이니까 언젠간 쓰겠죠. 자, 이렇게 언박싱은 끝내고 본격적으로 썰 풀면서 메이크업 해볼게요. 여러분은 <laughs> 같은 사람한테 번따 당해본 적 있으세요? 이게 진짜 뭔 말인가 싶으시죠? 네, 그 일을 겪은 사람이 바로 접니다. 때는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굉장히 옛날이죠. 사 년 전이니까. 알바몬인 저는 그날도 어김없이 알바 두 탕을 뛰고 집에 돌아가던 길이었어요. 레스토랑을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레스토랑 바로 앞에 신호등이 있어요. 그 신호등을 건너야 제가 집에 갈 수 있는데 딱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신호등을 기다리면서 찰칵하고 찍고 신호가 바뀌어서 건너는데 건너자마자 어떤 사람이 저한테 와가지고 저기요 이러는 거예요. 네? 하고 봤는데 엄청 횡설수설 횡설수설 하는 거예요. 아, 제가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지금 친구가 기다리고 있다. 냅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응? 음, 어쩌라는 거지? 이러면서 네? 이러면서 이렇게 듣고 있었어요. 근데 그 분이 막 말을 제대로 못하고 계속 횡설수설만 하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아, 내가 방금 사진을 찍었는데 혹시 자기가 사진을 찍혔을까 봐 그런가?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하늘을 찍었잖아요. 그 사람이 키가 한 삼 미터가 넘지 않는 이상은 나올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건 아닐 테고 그날 하늘이 진짜 예뻤어. 혹시 사진을 에어드롭으로 보내달라는 건가 싶어가지고. 근데 그 사람 손에 클러치랑 핸드폰 이렇게 딱 썼는데 핸드폰이 갤럭시인 거예요. 그래서 음, 에어드롭 안 되는데?
무슨 말을 하시려는 거지? 이렇게 싶어가지고 네? 네? 계속 이러셨어요. 근데 결국은 그냥 번호를 달라는 거예요. 제가 진짜 몰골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이십일 년도 코로나 때였잖아요. 그때는 실외에서도 마스크를 무조건 썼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마스크 쓰고 일하는데 내가 화장을 해야 되나? 해서 그냥 이 얼굴에 마스크 쓰고 옷도 예쁘게 입고 가진 않으니까 번호를 딸 거라는 생각을 아예 제가 못했던 거예요. 당연히 거절을 했죠. 근데 이분이 포기를 모르시더라고요. 저한테 아 그래도 제가 이렇게 용기 냈는데 그냥 번호 주시면 안 돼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그쪽이 용기 냈는데 제가 왜 저랑 뭔 상관이지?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좋게 거절했어요. 그분이 계속 집에 안 보내주는 거예요. 끝까지 포기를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좀 많아 보여가지고 몇 살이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그때 당시 저랑 일곱 살, 여덟 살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그 사람이. 그래서 아, 아, 에 이렇게 완전 그냥 떨떠랑 에 이렇게 했더니 어, 몇 살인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 나이를 듣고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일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든 거예요. 집에 빨리 가고 싶고 다리 아파 죽겠고 레스토랑에서 앉아있지도 못하니까 집에 너무 빨리 가고 싶어서 제가 그냥 다른 <laughs> 번호를 줬어요. 근데 진짜 소름 끼치게 바로 앞에서 전화를 해보는 거예요. 아뿔싸. 근데 솔직히 그 정도로 내가 싫다라는 표시를 했으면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 아 내가 연락 씹고 말지 하면서 번호를 줬어요. 톡 내용이 그렇게까지 기억이 나진 않는데 연락이 와서 처음에는 예의상 연락을 받다가 답장을 느리게 했어요. 느리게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눈치채고 안 하겠지 싶어가지고. 근데 연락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연락을 씹었거든요. 연락을 씹었더니 한밤중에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 제가 그날에 심야 영화를 본 날이었는데 심야 영화면 영화가 되게 늦게 끝나잖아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열 시 넘어서인가 열한 시 넘어서 끝났거든요, 영화가. 영화를 보기 전에도 여덟 시, 여섯 시 그쯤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번 왔었어요. 저는 모르는 번호로 온 전화 잘 안 받거든요. 그래서 안 받았어요. 근데 영화 끝나고 핸드폰을 보니까 똑같은 번호로 부재중이 두 개, 세 개가 찍혀있는 거예요. 그 시간에. 설마? 하면서 좀 쎄해가지고 다시 전화 걸진 않고 그냥 저장을 해봤는데 그 저한테 카톡을 했던 그 프로필로 돼 있는 거예요, 번호가. 그때가 번호 딴 바로 다음 날이었어요. 얼굴 본 지 하루 이틀 된 사람한테 이렇게 동의도 구하지 않고 전화를 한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좀 소름 끼치기도 하고 기분이 나빠서 카톡을 남겼어요. 연락하지 말라고 되게 정중하게 저 그때 번호 주고 싶어 준 거 아니고 계속 집 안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드린 거다. 연락하지 말아라 하고 그 사람이 제 거 카톡을 읽씹을 한 거예요. 뭐 읽씹한 것도 좀 웃기긴 해요. 죄송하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근데 그냥 읽씹을 했으니까 아 알아들었겠지 하고 제가 차단을 했어요. 근데 번호만 차단을 했거든요. 왜냐면 당연히 카톡 안 올 줄 알고. 근데 몇 달 지나가지고 갑자기 한밤중에 보이스톡이 오는 거예요. <laughs> 제가 또 화장실에서 열심히 손빨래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보이스톡 오면은 노래 울려 펴잖아요. 띵디딩띵 띵디딩띵팅 하면서. 근데 갑자기 그게 제가 노래를 틀어놓은 아이패드에서 노래가 끊기고 보이스톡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나한테 이 시간에 전화도 아니고 보이스톡을 할 사람이 누가 있지? 하면서 가서 봤는데 고등학교 때 같은 반 남자의 이름인 거예요. 고삼 때 같은 반이었지만 말 한 세 마디도 안 섞어본 것 같거든요. 안 친했어요. 근데 걔한테 보이스톡이 온다고 이상하게 생각하는 순간 머리에 핑 스쳐나온 게 그 사람이랑 걔랑 이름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laughs> 그냥 둘 중에 누구한테 전화가 와도 이상한 상황이에요. 연락하지 말라 하고 번호까지 차단을 했는데 보이스톡을 한다? 한밤중에 그것도 몇 달이나 지나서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설마 설마 하고 제가 그 고등학교 때 남자의 프로필을 찾아봤어요. 근데 둘이 그 프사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소름 끼쳐가지고 제가 이제 그 카톡창에 들어가서 막 뭐라 하려다가 아 좀 이 사람 위험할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냥 무시해야겠다 하고 그 보이스톡 오면은 카톡 메시지처럼 이렇게 뜨잖아요. 그거 자체를 아예 안 읽었거든요. 어, 그 카톡 한번 봐볼까요? 그 보이스톡 취소된 날짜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일로 뜨거든요? 날짜 보이나? 아직 안 읽었단 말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사 년 지났는데? 들어가 볼게요. 어! 진. 아, 핸드폰을 바꿨는데 그 기록만 옮긴 거여가지고 보이스톡 저한테 걸고 취소한 것만 돼 있고 앞에 그 대화 기록이 없어요. 아, 아쉽다. 와, 근데 미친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새벽 한 시 십사 분에 보이스톡 걸었네. 미친 사람 아니야. 제가 이거를 답장을 그냥 안 하고 차단을 했나 봐요. 딴 사람이 연락하지 말라고 했는데 새벽 한 시 십사 분에 연락을 하다니 진짜 대단하시다. 근데 더 대박인 건 뭔지 아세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가 <laughs> 같은 사람한테 번호 네 번 따였다 했잖아요. 이러고 나서 이 사람을 아예 잊고 살고 일 년 정도가 지났어요. 제가 친구를 기다리면서 핸드폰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저한테 뭐 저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는데 친구 기다리시나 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네 이랬는데 자기도 막 친구를 기다린다고 또 막 횡설수설을 해요. 그때까지는 그 사람 존재를 아예 잊고 살았어가지고 그 사람이라고 생각을 아예 못했거든요. 좀 어, 뭔가 좀 데자부가 느껴져가지고 제대로 한번 쓱 봐봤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그때 들고 있던 클러치가 똑같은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뭐 클러치 들고 다니는 사람이 그 사람 한 명뿐은 아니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목소리를 진짜 잘 기억하는데 말투랑 목소리랑 횡설수설하는 것까지 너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사람이네 싶어가지고 저한테 그래서 혹시 남친 있으세요? 그래서 내가, 제가 그때 당시 남자친구 없었거든요. 근데 그냥 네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 남친 있까지 하자마자 그냥 휙 하고 가는 거예요. 그냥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휙 하고 쑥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야 저 사람 이러면서 이제 친구를 만나서 술안주거리를 이렇게 하고 넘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반년 뒤에 또 <laughs> 또 아니 이 정도면은 저한테 뭐 지폐도 심어놓은 거 아니에요? 두 번째 번따 했을 때는 약간 이해가 갔던 게 일 년이나 지나기도 했고 제가 처음에는 마스크도 쓰고 아예 쌩얼이었는데 두 번째 번따 했을 때는 마스크도 벗고 있고 완전 풀 세팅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는 그냥 그럴 수 있다 쳤는데 세 번째 때는 그냥 그때는 아주 빠르게 저 혹시 남자친구 있, 하자마자 네 있어요 하고 이제 그냥 지나갔어요. 제 갈 길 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옷을 보러 다니고 있었어가지고 옷을 구경하면서 친구한테 전화로 그때 그 사람 또 그랬다, 완전 좀 소름 끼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옷을 보고 다시 나왔을 때가 이십 분도 안 지나 있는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또 저한테 와가지고 번호를 물어보는 거예요. 저한테 막 남자친구 있냐고. 그냥 여자만 보이면은 다 번호를 따는 사람이면은 기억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막 입고 있었던 옷이 되게 평범한 옷 이런 게 아니라 트렌치 셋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나한테 장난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저 남자친구 있고 제가 아까 남자친구 있다고 했잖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사람이 눈이 돌아 있었어요. 어, 아무것도 모르는데 제가 언제요? 이래가지고 제가 아까 저기서 저한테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에, 어, 어, 에? 어, 에 하면서 그냥 진짜 이러면서 그냥 휙 하고 또 가는 거예요. 뭐 죄송하다 말 한마디로 그냥 휙 하고 가는 거예요. 다시 생각해봐도 미친 사람이다. 여러분들도 혹시 이런 적 있으실까요? 아니면 좀 황당한 번따썰 있으신가요? 좀 궁금하네요. 세상에 얼마나 웃기고 이상한 사람이 많은지. 오늘은 화장을 되게 연하게 해서 끝났고 옷 갈아입고 머리하고 오겠습니다. 준비 끝! 저 저번에 머리 자를 때 미용 선생님한테 앞머리 무조건 넘기라는 갈을 당하고 지금 용기 내서 길러보고 있는데 어떤가요? 뭐가, 뭐가 더 낫나요? 이거는 마지막 자존심. 오늘 제가 같은 사람한테 무려 네 번이나 번따 당한 썰을 풀어봤는데 재밌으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번따를 한 썰을 들고 와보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저 지금 약속 갔다가 집에 왔는데 약속 가기 전에 제가 카페에서 혼자 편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편집하다가 알게 됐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나 안 했더라고요. 제가 그 사람 그렇게 차단하고 나서 한 일 년 좀 넘게 발신자 번호 표시제한 있잖아요. 별 이, 삼 샵 하면 되는 거. 제가 그 전화로 엄청 시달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막 밤, 새벽 이때 계속 전화 걸고 처음에는 친구가 장난하는 건 줄 알고 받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그거를 진짜 한 몇 개월을 겪고 나니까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근데 그게 번호가 아니다 보니까 차단 자체가 안 되잖아요. 이제 한번 받아봤는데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이랬는데 계속 말 안 하고 그렇다고 음소거 한 것도 아닌 거예요. 막 계속 사람 숨소리는 들리는데 말은 안 하고 대답도 안 하고 제가 한 번은 너무 화나가지고 야 작작해라 하고 끊었거든요. 그 뒤로도 몇 번 전화가 왔는데 제가 의심이 가는 사람이 확증은 없지만 번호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발신자 번호 표시 제한이 제가 그 사람을 차단을 해도 그 사람이 별 이, 삼 샵 해가지고 제 번호로 전화를 걸면 전화가 걸린대요. 그때 막 통신사 전화해가지고 이거 차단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거 막 알아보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진짜 모르는 사람한테 함부로 번호 주지 마세요. 이렇게 시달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진짜 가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